기대를 가지게 됩니다. 오늘 이 기념대회를 통해 아름다운 교회를 향한 열정이 타오르고 한국교회가 부흥의 역사를 새롭게 펼쳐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렵고 힘든 이웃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따뜻한 사회, 따뜻한 서울이 될 수 있도록 기도의 힘으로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빌리그래함 전도대회 오십 주년 기념대회를 축하드리고 이 예배가 하나님이 높임 받으시는 축복의 시간이 되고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경기도지사 김동연입니다. 수원에서 한 걸음에 달려온 이유는 오십 년 전 천구백칠십삼 년 여의도 집회 때 고등학교 이 학년 몸으로 참석했던 감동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당시에 고등학교 이 학년으로 왕십리 중앙교회에서 고등부 학생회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빌리그래함 목사님께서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어려운 상황에서도 큰 희망을 주셨는데, 저는 그때 청계천 무화과 판잣집에 살면서 그 여의도 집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차비가 없어서 걸어서 갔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정말 감개가 무량합니다. 오십 년 만에 다시 그 프랭클린 그레함 목사님 모시고 그때 여의도 광장에 그 감동과 그 열정을 다시 되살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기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나라가 많이 어렵습니다. 정치는 혼탁하고 경제는 어렵고 사회는 분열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때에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가 이웃을 돌보는 사랑 함께 어우러져서 우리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은총과 동행하심이 있어야 될 절실한 때입니다. 오늘 빌리그래함 목사님 여의도 전도 집회 오십 주년을 계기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분열된 사회를 통합해 주시고 꽉 막히고 불통인 정치는 대화 타협이 되게 해주시고 어려운 경제는 우리가 살 길을 찾아서 활력 넘치는 경제로 만들어지도록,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모든 국민들이 어려운 사람 먼저 돌봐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우리 이웃에게 나눠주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도록 함께 기도라, 기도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저나 모든 정치인이나 고위 관료나 이 사회 지도층들이 하나님의 종이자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자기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우리 하나님과 우리 국민들 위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나라로 변화되게끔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함께 다 같이 은혜 받으시고 우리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가득하기를 오늘 집회를 통해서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십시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지금까지 한국 교회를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시켜 주시고 빌리그래함 전도대 오십 주년 기념대회를 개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전 세계가 주목했던 천구백칠십삼 년 여의도 전도 집회 그 자리에 청년이었던 저도 함께 했습니다. 그날 저는 무릎 꿇고 뜨겁게 기도하면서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해 평생을 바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십 년이 지난 지금 그 기도가 현실이 되어 저는 이 자리에 한 교단을 대표하는 총회장으로 기념대회의 대회장으로 다시 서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오십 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고 지금도 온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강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힘들고 가난했던 그 시절 천리길을 마다하지 않고 집회에 참석했던 성도들이 오늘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녀들과 함께 다시 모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한국교회를 부흥시켜달라고 우리나라를 부강한 자유민주주의로 국가를 세워달라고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던 믿음의 선배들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영적인 지도자를 늘 보내주셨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빌리그래함 목사님을, 오십 년 지난 오늘 그의 아드님 프랭클린 그레이엄 목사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오십 년 전 성령의 역사적인 현장의 추억을 넘어서 멈춰버린 기도 성령 운동을 회복하고 믿음으로 다음 세대를 든든히 세워 부흥의 불길을 일으키고자 우리는 모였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복음의 빛으로 다시 부흥하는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복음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한국교회의 희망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믿음의 선배들이 신앙을 이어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수호하여 신앙의 자유를 마음껏 누리며 통일 한국과 선교 한국의 꿈을 이어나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오직 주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 이 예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성령의 역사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은 한국교회가 세계 선교를 위하여 더욱 힘차게 전진하는 새로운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한국 교회를 사랑하셨던 빌리그래함 목사님, 그리고 오십 년 후에 한국교회의 성령의 불길을 다시 일으키고자 찾아오신 프랭클린 그레함 목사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부흥을 향해 힘차게 나갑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